놈한테 처음으로 메시지를 보냈어. 싸움은 내가 할 테니 필요한 무기는 네가 조달해라. 놈이 타로 카드 1번으로 화답했어. Magician. 내 능력을 인정한다는 뜻이지. 놈이 내가 친 덫에 걸려들었다는 거고.
덫이라니. 그게 무슨 뜻이야?
빅마우스를 일부러 이 싸움에 끌어들였어. 그 새끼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서. 미호야, 난 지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돼. 빅마우스가 누군지 밝혀내는 것과.
서 교수 논문은 내가 찾을 거야. 토끼 한 마리는 내가 잡을게.
미호야,
관두라고 말할 거면 입도 떼지 마.
오늘 얘기 당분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미안해, 창호야. 이런 일이 있는 줄도 모르고 미련하게도 의심이나 하고.
내가 미안하지. 네가 무슨 죄야.
넌 무슨 죄인데. 그 자식이 왜 하필 널 선택해가지고.